의정부 시민 여러분, 경기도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 이영봉입니다. 십일 대 의회가 어, 늦게 개원했습니다. 어, 개원 늦게 한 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백오십육 명이 저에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의 역할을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팔 대 팔인 여야 동수의 상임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 상임위 운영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위원장의 권한들을 내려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양당의 부위원장님에게 그 권한들을 주고 그 정책들, 현안들을 함께 이끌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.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경기도민과 의정부 시민을 위해서 의정활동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